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BMW 오삼공 아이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형식으로 이만 이천 킬로미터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M 스포츠 플러스 등급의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선루프입니다. 십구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크루즈 컨트롤과 열선 핸들입니다. 계기판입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이만 이천칠백사십이 킬로미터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